야, 좆됐다. <laughs> 야! 시끼야, 오백억이잖아, 이 새끼야. 그 맨날 구석에 처박혀가지고 라면만 존나 처먹으면서 이대로 포기해? 그러니까 생각을 좀 하자고, 생각을. 머리 좀 굴리자. 아이씨, 그거 돈 빼면은 진회장 바로 알지. 이씨. 야, 저거 진회장 대포폰 맞지? 오케이. 진회장 컴퓨터에 거울 심고 계좌정보 알아내서 돈 뺀다. 어? 너 둘, 나 셋. 오백억. 어? 딱 챙기고 전산실 장부 얹어서 진회장 경찰에 넘기면 우리 완전 프리한 거야. 어때? 친구야. 어, 욕심은 내면 안 돼. 지금 깜빵에 계신 저분들이 있잖아. 다 욕심 내다가 저렇게 된 거거든. 음, 우리는 소박하게, 투박하게 딱 오백억. 우리 인생 그거면 충분해. 어. 너는 해킹 코드 왁구 맞아서 넘겨. 내 디테일은 내가 볼게. 오케이? 야, 우리 이미 좆된 거야. 정신 바짝 차려. 쑤셔 넣을 구멍 하나 만들자. 아, 왜 또? 어? <laughs>